네, 이번 시간은 수학 시간입니다. 우리가 배울 내용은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, 그리고 백십이 쪽에서 백십오 쪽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백십이 쪽입니다. 사각형의 둘레를 구해볼까요? <clears throat> 준기는 직사각형 모양의 알림판과 학급 시간표의 둘레를 자로 재고 있습니다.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이렇게 자로, 가로, 세로, 가로, 세로 재면 되겠죠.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해보세요. 삼, 오, 삼, 오 합쳐서 십육, 사, 육, 사, 육 합쳐서 이십. 둘레가 가로, 세로, 가로, 세로 더한 거인 건 이해가 가겠죠. 그래서 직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가로와 세로를 사용하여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. 가로 곱하기 이 더하기 세로 곱하기 이, 아니면 이제 가로 더하기 세로 곱하기 이 해도 되겠죠. 네, 넘어가겠습니다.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평행사변형의 둘레를 구해보세요. 삼, 사, 삼 곱하기 이 더하기 사 곱하기 이 해도 된다 했고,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이 해도 된다 했고, 삼, 사, 삼, 사 다 더해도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이 곱하기 이 더하기 오 곱하기 이 해도 되고, 이 더하기 오 곱하기 이 해도 되고, 이, 오, 이, 오 해도 됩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평행사변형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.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이 더하기 다른 변의 길이 곱하기 이. 왜 이런 표현을 썼냐면 여기 보고 한 변의 길이와 다른 한 변의 길이란을 사용해서 써보세요. 다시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이 더하기 다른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이. 네, 그래서 한 변의 길이 더하기 다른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이를 해도 되고요. 우리 그 오 학년 수학 일 단원에서 이거 배웠죠. 뭐 자연수의 혼합계산 할 때. 그래서 그 직사각형 둘레를 구하는 식과 평행사변형의 둘레를 구하는 식의 같은 점을 이야기해 보세요. 어, 둘 다 길이가 다른 두 변의 길이를 더한 다음에 두 배를 한다. 뭐 이런 식으로 적어 볼 수 있겠죠. 마름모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. 여러분, 마름모의 특징이 뭐가 있었지? 맞아요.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얘는 그냥 한 변 곱하기 사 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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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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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이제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사, 삼 곱하기 사, 오 곱하기 사 해도 되고요.
마름모의 둘레를 구하는 방법을 식으로 나타내어 보세요. 마름모의 둘레는 한 변의 길이 곱하기 사. 여기 한 변의 길이를 사용해서 써보라 했죠. 마름모의 둘레를 구하는 식과 정사각형의 둘레를 구하는 식의 같은 점을 이야기해 보세요. 한 변을 구하고 한 변의 길이를 구하고 곱하기 사를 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여러분이 해야 하는 과제겠죠. 딱 보면은 둘레를 구하고 결과를 이야기해 봅시다 되어 있으니까. 일 제곱센티미터를 알아볼까요? 백십사 쪽입니다. 지혜와 슬기는 모양과 크기가 서로 다른 색종이의 넓이를 비교하고 있습니다. 넓이를 비교하고 나타내는 방법을 생각해 봅시다. 가, 나, 다 중 어느 색종이가 가장 넓은지 여러 가지 방법으로 비교해 보세요. 이거를 비교하려면은 서로 포개어 보는 방법 같은 게 있을 텐데, 나랑 다랑, 그러니까 가랑 나는 포개어지는데 나랑 다는 좀 포개어지지는 않죠. 서로 삐져나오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색종이를 직접 대어 넓이를 비교했을 때 불편한 점을 이야기해 보세요. 어, 정확히 얼마나 더 큰지를 표현하기가 어렵죠. 나랑 다를 비교했을 때 뭐 누가 정확히 얼만큼 더 큰지. 그래서 여러 가지 모양을 단위로 하여 넓이를 구하고 넓이의 단위로 알맞은 모양을 알아봅시다. 그래서 하는데 이 이거를 넣었다고 생각해 봅시다. 그러면 이제 동그라미는 빈틈이 생겨요. 그리고 직사각형 역시 깔끔하게 들어가기가 어렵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정사각형을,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이 그 넓이의 단위로 쓰기로 약속을 했어요. 그래서 넓이를 구할 때 불편한 점을 이야기해 봅시다. 색종이를 완전히 덮어야 그 넓이를 구할 수가 있잖아요. 아까 그 동그라미랑 직사각형 같은 걸 한다 했을 때. 근데 이제 완전히 덮이지 않, 않으니까 구하기가 힘들다 이런 말이에요. 다음, 넓이의 단위로 사용하기에 알맞은 모양과 크기가 무엇인지 이야기해 보세요. 정사각형은 색종이를 완전히 덮을 수 있기 때문에 사-, 이제 말했죠. 아까 사람들이 단위 넓이로 약속을 했다고. 그래서 넓이를 나타낼 때 한 변의 길이가 일 센티미터인 정사각형의 넓이를 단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정사각형의 넓이를 일 제곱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 옆에 제곱을 적고 일 제곱센티미터라고 읽습니다. 일 곱하기 일, 일 해서 일 제곱센티미터. 일 제곱센티미터를 그림 위에 붙여 넓이를 구해봅시다. 그 뒤에 준비물 십이를 이용해서 해보래요. 그래서 이렇게 하고 도형의 넓이를 구해봅시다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오 제곱센티미터. 한 칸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, 여섯 칸, 육 제곱센티미터가 되겠네요.
그래서 일단 오늘 그 넓이에 대한 수업, 다각형의 둘레와 넓이에 대한 수업은 여기까지인데, 그래서 과제는 백십이, 백십삼, 백십사, 백십오를 하고 수학 익힘책도 여기 일 제곱센티미터까지가 나오는 부분까지 해서 클래스룸에 제출하면 되겠습니다. 이상으로 수업 마치겠습니다. 빠이빠이.